안녕하십니까. 인생보험의 이준이 설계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보험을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전하는 말을 좀 해볼 건데요. 제가 보험을 시작한 지 언 한 십 년이 됐네요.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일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기도 한데, 십 년 동안 음, 잘 버텨왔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고, 내가 보험을 하지 않았으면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어, 그리고 이 정도만큼 돈을 벌어, 벌어봤을까? 라는 고민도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 유튜브를 통해서 저 외에도 많은 분들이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 보험의 지식을 어, 전파해 주시는데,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을 접하고 나도 보험을 한번 해볼까라고 고민을 해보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어, 우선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험 설계사여서가 아니라 본인이 뭔가 시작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하면 삼 년 정도 변치 않고 꾸준하게 이어가봐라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만시간의 법칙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만 시간 동안 내가 뭔가 한 가지 일에 몰두하게 되면 그거의 결과는 반드시 어, 나타나게 된다라는 어, 이야기인데, 그래서 삼 년 정도 무슨 일이든 꾸준히 하면 잘 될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특히나 보험 설계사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직접적으로 시간을 제약을 하고 어, 일에 대한 업무량을 지시를 하고 이 일을 해라 저 일을 해라 라고 관여하지 않아요. 오롯이 혼자서 그 일들을 다 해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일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거죠. 그리고 기본급도 없다 보니까 생활고에 힘들어하는 상황도 분명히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초창기에. 그래서 정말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 일에 몰두해 보면 보험 일 이외에 다른 일은 절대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왜 그러냐면 무자본으로 창업을 할 수 있고 내가 살아온 인생의 일부분을 소득으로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위험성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직장인들보다는 훨씬 더 고소득이고, 음, 혹자들은 그러잖아요. 주변에 보면 보험 일을 해서 연봉이 뭐 몇 억이네, 어, 그냥 일억을 훌쩍 넘기네, 뭐 잘하는 사람들은 뭐 십억도 넘게 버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거짓말 아니야? 꿈 같은 이야기지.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 보험업계에 종사를 하다 보면 어, 자주 봅니다. 그렇게 돈을 벌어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음, 그냥 편안하게 일하시는데 연봉 한 뭐 칠, 팔천만 원? 뭐 일억 조금 못 미치게 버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한 달에 뭐 한 열흘 정도 잠깐 왔다 갔다 하면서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삼사백만 원 벌어 가시는 분들도 꽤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보험설계사 외에 다른 일을 하기에는 쉽지가 않죠. 시간적인 자유로움, 여유, 금전적인 여유도 생기고 가정에 더 신경 쓸 시간도 많고, 아무튼 보험설계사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유롭기도 하고 소득도 높고, 하지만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점. 하지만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은 그 자유로움 때문에 보험 일을 잠깐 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꽤 있다는 거. 누가 잡아주지를 않으니까 혼자서 타이트한 시간 관리, 그리고 스스로 일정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하는 경우에는 어, 일찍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나 자신이 내 일정 그리고 내 일에 대해서 철두철미하게 어, 일정을 잘 관리하고 일을 해낼 수 있다라고 하면 보험 설계사 참 좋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 보험을 시작함에 있어서 또 한 가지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해서 그 돈을 다 쓰면 안 된다. 갑자기 많은 돈을 벌게 되는 시기에는 그 돈을 주체를 하지 못하고 많이 써버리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 일을 시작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부분에 대비해서 어, 지출을 최대한 줄여서 저축을 많이 하시라 라는 당부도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아, 시간이 지나도 아, 내가 보험을 해서 돈을 이렇게 많이 벌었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 막상 부딪혀 봐야지만이 이 일이 아, 이렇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나머지 부분들은 뭐 굳이 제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 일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라면 잘 해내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보험은 누군가에게 내가 제안하는 상품이 그 가정을 지켜내고 그 사람을 지켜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정말 그 사명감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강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영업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여튼 어, 보험설계사 쉽지 않은 일이지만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직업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젊은 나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 정도까지 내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왔는가 한번 체크해보고 싶다면 보험설계사에 도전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직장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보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보험 설계사에 한번 자신 있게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